와, 보트가 많다.
음, 진짜.
Keep right at the fork.
여러분, 이제 마이애미 쪽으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예. 마이애미는 뭔가 섬처럼 이렇게, 예, 따로 떨어져 있더라고요.
In two miles, use the right lane to take exit five for Florida nine oh seven South, Alton Road.
이게 약간 동네 길 같다.
음, 제주도 같은데? <laughs> 마이애미 해변 쪽으로 이제 다 들어왔고요. 저희는 이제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어휴, 쟁쟁이들. 아무튼 이쪽에 오니까 제주도 같아요. <laughs> 예. 이게 마이애미 비치 컨벤션 센터라고 합니다. 뭐 여기 올 일은 없겠지만 그렇다고요. 네.
야, 아저씨야.
네, 이렇게. 어우, 제주도다, 제주도.
Turn left onto eighteenth Street, then your destination.
네. <laughs> 여러분, 마이애미 지역에 도착했어요. 예, 지금 체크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차는 저기다 일단 댔고요. 이제 가서 호텔 가서 한번 물어보려고요. 도착했어요. 되게 친절하네요, 여기. 저 비틀즈 사진들이 이렇게 있네. 마이클 잭슨도 있고, 비틀즈, 엘비스 뭐 이렇게. 오, 저 옆에 물도 있네요. 저희 호텔은 요겁니다. 우마하우스. 이렇게 자전거도 빌려주네요. 저 뒤쪽으로 가야 되겠다. 뒤쪽으로 가볼게요. 음, 물. <laughs> 여러분, 저희가 저기 호텔에 체크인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pet fee를 백오십 불을 달라고 해가지고 그냥 다른 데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저 다른 호텔 같은 경우는 이십오 불이었거든요.
Continue on Washington Avenue for three quarters of a mile.
근데 여기만 유독 좋지도 않은데 시설도 예, 백오십 불을 달라 그래서 어이가 없어서 그냥 취소해달라고 하고 다른 호텔로 가고 있어요. 양쪽에 이렇게 약간 쇼핑가들이 있네요. 여기가 이제 사우스 비치 그 길인 것 같아요.
근데 저희 그 다른 데 같은 경우는 그 아고다를 통해서 저희 예약을 했는데 다 대부분 명시가 돼 있어요. 근데 여기는 명시도 안 해놓고 예, 그냥 다짜고짜 달라고 하니까 기분이 확 상해버렸어요. 여러분, 사우스비치 여기는 트래픽이 너무 심해요. 예. 정말 여기 아마 키 웨스트 안 가길 잘한 것 같아요. 키 웨스트도 아마 이렇지 않을까 <laughs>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는데, 아, 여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주차를 할 수가 없어요. 예, 일단 호텔을 찾아도 다 그냥 street parking 해야 되고, 예, 아주 엉망진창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약간 한국의 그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 <laughs> 그런 분위기 나요. 예, 대충
Turn right onto ninth Street,
저기 오른쪽에
대충 진짜.
then turn right onto
있어요.
어,
Washington Avenue.
아, 얘는 저길로 가려고 하는 건가 봐. 아줌마 아저씨 할리 데이비슨 커플. 예. <laughs> 야, 여기, 여기 hell인데요? <laughs> 여기 완전 지옥이다. 예. 새로운 호텔로 왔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새로운 호텔로 왔습니다. 예. 이렇게.
여기 그리고 parking 얘가 해주고 우리 걸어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식당은 갈 수 있는
오케이. 저희 여기는 pet fee 따로 안 받은 거지? 어, 여기는 pet fee를 따로 안 받았어요, 여러분. 원래 한 마리당 오십 불씩인데, 어, cleaning fee를 받네요. 대신에 한 마리당 오십 불씩 cleaning fee를 받아요. Pet fee라고 안 받고. 예. 무슨 여기 무슨 클럽 같아요. <laughs> 여러분, 체크인 했습니다. 예. 되게 되게 작다. <laughs> 근데 뭐 나쁘지 않은데? <laughs> 짠, 야자수 빵 보이고, 예. 지저분한 도시 view.
힘들었다.
그렇지.
됐다.
이렇게.
비싼 물이야, 비치.
여러분, 자본주의의 상징 오 불 하나에. 예. <laughs> 물도 공짜로 없어, 안 줘요 이 새끼들. 그지 같아 마이애미. 여러분, 저희 이 미국 종단 여행을 하면서 느끼는 게, 저희 로체스터가 정말 사람들이 친절하고 정말 주차 걱정 없고 저렴하고 <laughs> 좋은 천국이라는 생각?
너 코 좀 볼래?
어? 네.
코.
그거? 그래. 천국이라는 생각이 자꾸자꾸 듭니다. 네, 풀이 있네요. 아, 여기 무슨 클럽 같아. 어. 아, 약간 이런 분위기네. 어, 여기 이렇게 풀이 있습니다. 짜잔, 이런 풀. 건물을 이렇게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바가 있습니다. 레스토랑인 것 같아요. 네. 가보도록 할게요. 애들 체크인 해야죠, 이제.
이런 분위기예요. 여기 체크인 카운터 되게 작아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공짜 음료 두 잔 줍니다. 쿠폰으로. 네, valet parking을 필수네요, 여기. <laughs> 금고가 여기 있네요. <laughs> 너무 좁아가지고 이렇게 공간 활용을 열심히 했네요.
그치, 내 말이. 쿠키 일로. 맥시, 맥시, 맥시.
네. 샤워실 한번 볼까요? 똥간이 있고요. 이렇게 네, 샤워실 있습니다. 쿠키 거기 오줌 싸? Good girl.
나 이거 해줘야지. 샀어?
아니, 저희가 호텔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저렇게 패드 세팅.
나오, 나오세요.
네, 애들이 오줌을 패드 위에다 잘 싸거든요. 똥도 여기다 싸고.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면은 맥스 오줌 싸!
아직.
맥스 오줌 싸! 좋아해.
어, 마인드가 좋다.
예, 즐기고 있어. 어, 아이고 우리 아들 오줌 싸. 오케이, good boy. Good boy.
나 이거 해놨대.
쿠키 먼저 싸.
잠시만, 잠시만. 아빠한테 가봐, 일단은.
응. 맥스 일로 와봐. <laughs>
아빠한테 가봐. 여기도 이거
맥스 일로 오줌 마려웠는가 보다. 쿠키 일로 와봐. 맥스. 맥스 일로 와. 여기서 오줌 싸. 들어가 오줌 싸. 오케이, good boy. 맥스 들어가. 엄마한테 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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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다 싸면 안 돼요.
안 살 것 같아.
응.
여기 다 바닥이라서.
응. 안돼 안돼 우리 아들. 안돼 안돼. 여기가 오줌 마려운가 보다. 물을 먼저 주고 오줌을 싸게 하겠습니다.
밖에서 먹자, 뭘.
그 앞에다 놓으면 되겠다. 응. 아이고, 목말랐나봐. 물 마시는 에이에스엠알.
내려줘야 되지 않을까?
맥스야?
응.
요거 이렇게 이따 밟을 수 있게 해줄까?
내려주지.
여기에 이제 여기 수영장인데? 왜 안 열려?
아니, 당연히 안 되지.
아, 여러분 이제 체크아웃, 아 체크아웃이 아니라 체크인 마치고 이제 어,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강아지 귀엽다.
아이고, 그냥 목줄도 없이 그냥.
어, 되게 캐주얼하다.
아니, 남자 되게 섹시하다.
<laughs> 그치?
<laughs> 맞아?
어, 어, 그치.
아주
얘네들은 이렇게 밖에서 뭐 많이 먹더라고요. 네.
미니 자전거, 미니 전기 자전거. 오, 스포츠카. 예. 이렇게. 어, 이거 약간 기차 뭐 이런 느낌인데?
그러네.
그렇지. 우리도 로체스터에도 있는데 이런 거. 어. 여러분, 이게 씨에스아이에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마이애미 Beach Police예요. Beach Police. 네. <laughs> 여러분, 자전거 빌리는 데가 있네요. 역시 관광지답게. 네. 네. Beach cruiser 이런 데서 타는 거죠. Beach cruiser. 네. 이 거리가 되게 지저분해요. <laughs> 역시 사람이 많으니까 엄청 지저분해. 네. 그냥 바글바글합니다. 네. 저 어렸을 때 홍대에 십 년 살았는데, 아, 이제 이렇게 사람 복잡복잡한 데는 별로, 어, 살기, 살고 싶지 않아요.
지은아, 여기 길이
어. 네. 어, 이 거리 자체가 이렇습니다.
여기인가? 아니다.
어, 맞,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벨라 뭐라고 하.
어, 마돈나 클럽.
어, 뉴드 다 바꾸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마이애미는 뭔가 이런, 어, 놀기 좋은 그런 데 같아요. 저희와는 조금 어울리지 않는. <laughs> 관광버스, 이 층 관광버스.
아, 깜짝이야.
예. 어, 비 온다 진짜 배야.
여기서도 큰 차 타면 있어.
그러니까. 그러네. 자라도 있고 맥도날드도 있고, 그리고 무슨 이런 조각상도 하나 있네요. 조각상은 아니고 뭔가 조형물. 예. 아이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입니다. 쿠바 레스토랑. 여기 거리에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네. 이 조형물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킥보드도 많이 타네요. 여러분, 저희가 쿠바 음식점 갔는데 오늘은 안 하네요. 이게 구글 맵에는 영업 중이라고 나와서 갔었는데, 아이고 피곤해. <laughs> 안 합니다. 네, 다른 음식점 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Bye.
주변에 어 다행이네.
아,
다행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다시 저희 호텔 <laughs> 앞으로 가야 돼요. 오, 자전거 타는 사람들.
괜찮아? 걸을 수 있어?
어, 어, 난 괜찮아.
와, 진짜 바쁠 것 같아.
그렇죠.
하바나 이거 식당이 이렇게 하바나.
강아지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쿠바 커피 파는 데인가 봐요. 이게 좀 커피빈이 유명한가 봅니다. 여러분, 복장들이 굉장히, 예. <laughs> 네, 이렇습니다. 예, 저희 로체스터에도 똑같은 거 하나 있는데, 어, 체인인가요? <laughs> 여러분, 저희 이 마일 걸었거든요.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걸었는데 그 레스토랑이 문 닫아가지고 다시 저희 호텔 레스토랑을 찾아보니까 저희 호텔 바로 옆에 있는 호-, 음식점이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한 칠 킬로미터를 지금 <laughs> 걸었습니다. 아, 피곤하고 배고프고. 네, 그러네요. 여러분, 본촌이라고 Korean fried chicken 망했습니다. 망했어요. 안타까워. 네, 본촌, 본촌. 안타깝네요. 있겠다.
그냥 세트 하나 사.
어, 어, 맛있어. 저 조각 피자 하나 딱 먹으면은 아주 맛있지.
배고파서 그때.
그치? 우측에 건물들이, 상점들이 되게 조그맣게, 어, 다양하게 많이 있네. <laughs> 그럼 배고픔이 한계에 다다라, <laughs> 다다르고 있습니다. 저희 그냥 아침에 대충 저 쿠키랑 핫초코 먹고, 와이프는 아무것도 안 먹고 오다가 귤 한 네 개 까먹었거든요. 에, 벌써 한 네 시 되니까 아이고 피곤하고 배고픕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푸에르토 사구아. 예. 여긴가 봐요. 네. 와, 여기 무슨 남산 돈가스 같은 <laughs> 느낌이 <laughs> 확 드네요. 예. 어, 맛있겠다. 되게 오래됐네요. 천구백육십이 년. 와, 진짜 오래된 역사가 있는 쿠바 아메리칸 레스토랑. 네, 한번 시켜볼게요. 아, 진짜 배고파. 아무것도 안 보인다. 어. 빵이 에피타이저로 나오네요. 공짜.
그냥 fresh해.
Passion fruit 주스 한번 먹어볼게요.
좀 샤워해.
맛있는데?
그치?
음.
Fresh하지?
음. 저는 그냥 스프라이트. 여기 나왔습니다. 음, 맛있어 보여요. Thank you.
되게 많은데, 근데?
오, 엄청 많아.
<laughs> 그러게.
어, 저희 세 개, 어, 세 개 시켰는데 엄청 많습니다.
세 개만 시켰는데 많이 주네?
음.
신기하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바나나 구이입니다. 바나나 구이. 예. 다 처음 먹어본 거라서 이건 소꼬리, 예, 이건 돼지고기, 이거는 소고기. 약간 감자 같은데 너무 짜요. 여러분, 이 소꼬리, 소꼬리찜 되게 맛있습니다. 요게 제일 맛있고요. 그 다음 요거, 요거. 요건 좀 많이 짜요.
진짜?
여러분, 이 바나나 구이 한번 드셔보셨나요? 약간 되게 다른 고구마, <laughs> 군고구마 맛이 좀 납니다.
어, 거의 다 먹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너무 허기진 상태로 와가지고 너무 허겁지겁 빨리 먹은 것 같아요. 배 터질 것 같아요. 이게 카반, 어, 어, 네, 카바나라는 거더라고요.
이거 안 먹어? 내가 먹을게.
감자가 아니더라고요. 근데 맛은 뭐 감자 삶은 거랑 좀 비슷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세 개 해가지고 구십이 불 나왔네요. 팁을 십팔 퍼센트 냈고요. 그래서 백십 불 정도 나왔네요. 백구 점 일오. 비가 와서 저희 디즈니월드에서 쓰려고 샀던, 예, 비옷을 입었습니다. 이거 되게 편하네. <laughs> 좋네. 비가 오는데도 사람이 꽤 많습니다. <laughs> 제 페이는, 제 와이프 페이는 까맣게 입었어요.
자켓 되게 막
까맣게. 까마귀, 까마귀. <laughs> 여러분, 파라솔을 <laughs> 우산으로 쓰고 있어요. <laughs> 웃긴다. 네, 여기 비치 운동하는 애들 있고. 근데 비가 와가지고 어, 그냥 꾸물꾸물합니다, 날씨가. 파라솔 커플. <laughs> 대단하다. 어디서 뽑았나봐요, 파라솔을. 네, 여러분 비치는 이렇게 넓어요. 엄청 넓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사실 여기서 저 끝까지 다 비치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욕하는 것 같아. 네. 파도는 이렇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긴 해변이에요. 저희 비가 와서 그냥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저기 줄 서 있는 애들은 그겁니다. 저 씻으려고. <laughs> 저 호수가 저, 저거밖에 없나 봐요. 여러분 뭐 그 부산의 해운대나 별 차이 없죠. 예. 진짜 별반 차이 없습니다. 마이애미 해변을 보기 위해서 단지 만약 미국에 살지 않는다면 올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한국에서 마이애미 해변을 보려고 여기 온다. 예, 가성비가 너무나 떨어지는 짓이죠. 예, 오지 마세요. 예, 그냥 해운대나 별 차이 없어요. 음식도 그냥 그래요. 예, 호텔 그지 같아요. 예, 그리고 너무 비싸요, 호텔. 예, 그래서 제가 <laughs> 여기 뭐 해변 보러 마이애미 비치에 온다, 이거는 조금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마이애미 패션. 짜잔. 여기 아마 진짜 그 night life가 엄청날 겁니다. 그럼 저희가 갔던 레스토랑이 여기에요. 푸에르토 사과. 푸에르토 사과. <laughs> 네, 음식 맛은 뭐 괜찮았는데 사실 뭐 쿠바 음식이 제 입맛엔 맞진 않네요. 저희는 지금 쿠바 커피를 한번 마셔보려고 예, 조금 유명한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오, 새 봐라, 새. 징그럽다. 아이고야, 징그러워라. 뭐 쇼핑몰인데 줄 서 있네요. 아, 운동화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이거 그런 건가 봐. 한정판 운동화 이런 거 하는 데인가 봐. 야, 이렇게 인기 많아, 한정판 운동화가. 저거 뭐 다 뭐 하려고 하는 거지? 저희 오늘 아까 전에 왔던 길이에요. 근데 레스토랑 문 닫아가지고 다시 호텔로 돌아가는데 다시 그 레스토랑 <laughs> 원래 있던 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 커, 이놈의 커피 마시러. 예. 워낙 유명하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여기입니다. 다시 왔어요. 오늘 이 거리를 두 번 왕복했으니까 네 번째 <laughs> 지나가게 되겠네요. 들어가 볼게요. 코르타디토, 코르타디토 쿠바 커피. 네, 아까 전에 줄 엄청 서 있었는데 지금 줄이 많이 없네요. 다행입니다.
이거 하나 더 맛있다고 하는데 잠시만.
음, 쿠바 커피. 어, 이거 바나나 구운 거 이렇게 여기 있네. 얘네 이 바나나 구운 거 잘 먹나 봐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뭔가 깔조네 같이 생겼네요. 그쵸? 여러분, 이 쿠바 커피입니다. 예. 여기 써있죠? From Cuba.
나도 찍어야지.
예. 코르타디토라는 메뉴예요. 제일 조그만 거, 제일 싼 거 삼 점 오 불인가 그랬어요.
어디야 이거?
와, 진짜 진하다.
아,
음, 맛있는데?
진짜?
이거 진짜 맛있다.
아, 내 거 나, 나, 나 첫입 먹고
어, 알았어, 알았어. 됐습니다. 맛있네. 맛있습니다.
먹고 다음에 섞어서도 한번 먹어봐.
라떼 한번 먹어볼게요.
많이 진하진 않은데 이거?
이게 다냐? 이거 완전 위에 섞어야 되겠다. 너무 달다.
이거 원래 섞어야 돼.
섞어서 먹어볼게요.
달 달아.
맛있어.
맛있지?
맛이, 맛있어요, 진짜.
그냥 너무 쓴 거 먹고 싶지 않은데 이거 괜찮아.
어, 어, 좀 달아요. 베트남 커피보단 덜 달아요.
이거 더
어, 하나도 안 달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스타벅스 뭐 라떼 있잖아요. 라떼보다 훨씬 훨씬 <laughs> 맛있어요. 예. 뭔가 originality가 있어. 그냥 커피거든요. 이것도 라떼이긴 라떼인데 맛있습니다. 줄 서 있어요. 맛집이라는 뜻이죠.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립니다. 네, 직원은 두 명. 자리는 이렇게 조금 있습니다. 테이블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 여덟, 여덟, 아홉 테이블 정도 있어요. 네, 이 마이애미 그 여기가 사우스비치 근처에 예, street인데 이런 느낌입니다. 예. 사람이 계속 많죠? 예, 아까 봤던 자전거 렌탈. 네, 노숙자들이 은근히 있습니다. 여기에도. 예, 근데 여기 노숙하기 참 좋은 게 따뜻해요. 날씨가. 비가 오면은 이런 건물들 처마 밑으로 들어가서 <laughs> 자도 됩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 건물 특징들이 이런 게 잘 돼 있어요. 이런 게. 그래서 숙자 형님들이 저 밑에 <laughs> 약간 이렇게 움푹 패인 데 들어가 계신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클럽이 아니라 호텔입니다. <laughs> 호텔, 호텔. 뭔가 클럽 분위기예요, 여기서. <laughs> 광고판을 봐도 hot pink, black, 형광. <laughs> 오늘의 일정은 네. <laughs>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피곤하다. 벌써 여섯 시입니다, 저녁. 네. 내일 뵐게요. 아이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맥시, 똥 안 쌌습니까?
<laughs> 기준 봐. 우리 기 좀 봐.
네, 씨.
날아간다, 날아간다. 우리 꾸루.
귀여워.
꾸루, 꾸루, 스트레칭.
어땠어?
아이고, 아이고.
인사하러 왔어.
귀여워라.
아이고, 어땠어?
<laughs> 여기 잘 쉬었어?
어땠어? 우리 꾸루.
아이고, 아이고, 레이저 나온다. 아이고, 맥스. 아이고, 조심해, 조심해.
아주 잘 먹는다.
<laughs> 귀엽다.
아유, 우리 돼지들.
돼지 같아, 진짜. 아이고, 우리 쿠키. 아이고, 맥시.
조심해.
아이고, 맥시야. 너무 맛있어? 이렇게 맛있어?
헤헤헤헤. Stop, stop it.
아이고, 싸우지 마.